여기 봐봐.
알았지?
여기 봐봐.
하트.
하트. 오이.
엄마 너무 술 취한 거 아니야 얼굴이?
멋쟁이. 하자.
너네 여기 가.
저가 여기 주인공은 여기에요. 예쁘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너무 하면 안 돼, 알겠지?
사랑하는 우리 형아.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자.
한 번 더 할 사람.
저요.
원해요?
네.
한 번 더 해야지 그럼.
한 번 더.
한 번 더.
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정아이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지안이가 먹고 싶대요. 지안이가 먹고 먹어야겠대요.
오, 저, 지안, 지안.
오, 지안아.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지안아. 오, 지안아.
어, 지안아. 어, 지안아. 우리 지안이 먹방.
야, 막 김치 한다 찍어달라고.
먹을 사람.
야, 다 섞였잖아.
어. 잃어버렸나?
어디 있어요?
모르겠다.
우유?
맛있어?
우유 말이야?
아니, 브이맥스.
어?
브이맥스 없어, 왜?
아, 있어 다. 아빠 오면 또 같이 뜯어보자.
브이맥스는?
지안이야, 이모의 먹방. 안녕하세요. 카메라. 안녕하세요. 오늘은 딸기 케이크를 먹어볼 거예요.
지안이 먹방.
지안이 먹어볼게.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하고 먹어야지. 엄마도 주세요. 아.
지안이 무슨 맛이에요?
어, 이거 이제 세 개예요.
진짜 우유만 많이 나.
이모 이거 세 개예요. 이거 포켓몬 카드 통 있는 거.
가지고 와서 정리해. 정하는 포켓몬 카드 있는 거에
통 있는 거 잊어버렸어요.
잃어버렸어?
진짜 진짜 진짜. 아까 아저씨가 됐는데.
진지하다, 진지해. 한, 한 명 너무 진지하다.
아, 이거 너무 싫은데.
시원해. 또 우리 집 아무나 가져가.
아빠 내 내, 내.
우린 긴, 우린 긴 거 해.
아빠 내.
아니, 우리 있어. 딴 거 하나 있어.
맛있습니까?
얼만큼 맛있는지 최고 해주세요. <laughs> 아티제에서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야?
하고.
하고. 엄마 다 먹어야지. 엄마 다 먹어야지.
응, 다 먹어야지.
다 먹었다. 엄마 다 먹었는데 어떡해?
다 먹었어, 어떡해. 짜잔.
뭐야?
고마워해야지.
뭐, 잘라줘.
잘라줘? 알았어.
야, 얘들이 나온대, 포켓몬 카드 중에서.
먹는 거에 진심이다, 진짜.
어.
이거? 이것도 줘? 딸기? 딸기 줘, 빵 줘. 같이 줘.
같이.
알았어. 딸기 엄마 먹어버려야겠다.
아, 딸기.
엄마 먹어버렸는데?
시종.
엄마 다 먹었어.
네?
없어.
아, 얘 나올지 아직은 나 몰라.
없어, 이제 어떡해?
어머니, 얘 나올지 엄마 딸기.
다 먹었어.
네.
잉.
<laughs> 진짜 좋아해.
어.
그만 먹어.
응?
그만 먹어. 배 빵 터져.
배 봐봐 한번.
네.
<laughs> 배 봐. 옆, 옆모습.
바나나 먹어야 돼.
응.
어린이집 갈 거요. 아니에요. 오바, 오바, 오바.
어, 오늘 아침부터 되게 까부네.
그 표정 하지 마.
왜 나, 날
오늘 아침에 들은 리틀 박스에서 기억나는 거 얘기해봐, 정원아.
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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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오, 오늘 나왔어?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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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애플 할 때는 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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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플 아니야?
아니다.
이제 나온다.
어, 나 앉아, 앉아. 이거 자꾸 떠, 일어나거든? 일어나면? 썩나?
아,
그거 아니야. 다른 팀이야. 아, 아.
누구 팀이 바뀌었나봐 이제.
이제 하얀 팀이 방망이로 창 해가지고 공격하는 걸 할 거야. 자, 먹을 사람 김밥. 김밥 먹을 사람.
하나부적이라고?
벌써 바뀌었어?
응.
하나부적이래.
천하무적이야?
음.
얘들아, 너가 너네가 좋아하는 오징어장 사왔지롱.
그 주고 아웃 시켰으니까.
누가 누가 바, 누가 쳤어?
못 봤어.
홈런이 안타야?
다시 해봐.
야, 이겨라.
우예, 우예, 이겨라. 이래, 이야야, 이야야야.
누구? 누구?
지안이.
누구야, 누구? 지안이.
오징어 발 뜯어주세요. 야야, 야야, 야야.
<laughs> 저기요. 저기요.
가자. 가자.
돌아보라고.
뒤에 붙인 거 보게. 응. 둘 다.
고요. 어, 일단은 이우찬 선수가 올라왔던 팔 회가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되지 않았던 엘지 트윈스의 입장이었고요.
네.